물고기를 낚고 싶다면 무엇을 먹고 싶어 하는지 물어보라. 항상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열어두자. 변화를 환영하자. 대접하자. 자기의 의견이나 변화를 생각을 몇 번이라도 검토하고 고침으로 인하여 인간은 성장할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일에 열정을 갖기 위해서는 그 일의 가치를 굳게 믿고 자신에게 그것을 성취할 힘이 있다고 믿으며 적극적으로 그것을 이루어 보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세상의 중요한 업적 중 대부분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한 사람들이 이룬 것이다. 여자가 자신의 생일과 결혼 기념일을 매우 소중히 여긴다. 왜 그럴까? 남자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여자의 심리적인 수수께끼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달력 따위엔 흥미가 없다. 그러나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날은 아내의 탄생일, 자신의 결혼 기념일이다. 두 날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도저히 손댈 수가 없는 곤란에 부딪혔다면 과감하게 그 속으로 뛰어들라. 그리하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 가능해진다. 자기의 능력을 완전히 신뢰하고 있으며 반드시 할 수 있다. 상대방에게 충분한 명성을 갖도록 해주어라. 격려해 주어라. 잘못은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라. 당신이 제안하는 것을 상대방이 기꺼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라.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논리의 동물을 대하고 있지 않다는 점을 기억할 일이다. 우리는 감정의 동물, 편견으로 마음이 분주하고 자존심과 허영에 따라 움직이는 동물과 상대하고 있는 것이다. 웃음이 적은 곳에서는 매우 적은 성공밖에 이룰 수가 없다. 외부로부터 갈채만 구하는 사람은 자기의 모든 행복을 타인에게 맡기고 있다. 누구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데만 신경 써라. 죽을 때까지 남의 원망을 듣고 싶은 사람은 남을 신랄하게 비판하는 것을 일삼으면 된다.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습관을 떨쳐라. 손실을 회복하려고 애쓰지 말라. 도박꾼이 잃은 돈을 되찾으려 다가 손실의 수렁에 빠지는 것과 같다. 하나의 손실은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이다. 먼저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면 기분이 절로 솟아날 것이다. 이것이 평화와 행복을 가져오는 방법이다.
보다 많이 구하면 보다 많이 얻을 것이며 보다 많이 노력하면 보다 많은 열매를 딸 것이다. 큰 일을 먼저 처리하라. 작은 일은 저절로 처리될 것이다. 자기의 능력이나 실력은 생각하지 않고 단숨에 몇 계단을 뛰어 올라가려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다. 내일은 없다고 생각하는 오늘을 살아라. 오늘이 내일이다. 수시로 노력의 방향을 수정하라. 끊임없이 실수를 되풀이하는 이유는 노력의 방향이 늘 한 곳으로만 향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매번 같은 실패를 되풀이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융통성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자. 우리들 대부분은 평생 꿈꾸어 왔거나 실제 그렇다고 믿는 것보다 훨씬 더 용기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용기를 개발하고 싶다면 하기 두려운 일부터 시작하십시오. 성공 경험을 얻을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지금까지 개발된 모든 방법 중에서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재미없게 하는 사람 중에서 성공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행운은 매달 찾아온다. 그러나 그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거의 다 놓치고 만다. 이번 달에는 이 행운을 놓치지 마라. 당신이 성공할 것이라는 것을 믿어라. 그러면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불만에 찬 말을 본 적이 있는가? 울적한 새를 본 적이 있는가? 새나 말이 불행하지 않은 것은 다른 새나 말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기 때문이다. 위대한 사람의 태반은 절망이라고 생각되었을 때에도 더욱 일을 계속한 사람의 손에 의하여 이루어진다. 도중에 포기하지 말라. 망설이지 말라. 최후의 성공을 거둘 때까지 밀고 나가자. 당신이 불쾌한 기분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불쾌해지는 것이다. 먼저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면 유쾌한 기분이 절로 솟아날 것이다. 이것이 평화와 행복을 불러오는 방법이다. 행복한 일을 생각하면 행복해진다. 비참한 일을 생각하면 비참해진다. 무서운 일을 생각하면 무서워진다. 병을 생각하면 병이 든다. 실패에 대해서 생각하면 반드시 실패한다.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헤매면 배척당하고 만다. 이 주 동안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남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이 년 동안 노력한 것보다 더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마라. 비난이란 집 비둘기와 같다. 집 비둘기는 반드시 집으로 돌아온다. 소심하게 굴기엔 인생은 너무나 짧다. 비난, 비평, 불평을 하지 말라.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고 자주 불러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라. 상대방의 견해를 존중하라. 우리는 일 년 후면 다 잊어버릴 슬픔을 간직하느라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버리고 있다. 소심하게 굴기에 인생은 너무나 짧다. 내가 알고 있는 최대의 비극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를 돌리는 방법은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이다. 아마 당신은 오늘 한 친절한 말을 잊어버리겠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은 평생 그 말을 가슴속에 간직할 것이다. 실패에서부터 성공을 만들어내라. 좌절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디딤돌이다. 웃음은 경계 없는 혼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다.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데 성공하는 일은 거의 없다. 칭찬과 진실된 감사의 인사로 시작하라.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라. 직접적으로 명령하지 말고 요청하라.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세상의 중요한 업적 중 대부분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한 사람들이 이룬 것이다. 행복한 일을 생각하면 행복해진다. 비참한 일을 생각하면 비참해진다. 무서운 일을 생각하면 무서워진다. 병을 생각하면 병이 든다. 실패에 대해 생각하면 반드시 실패한다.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헤매면 배척당하고 만다. 모든 어려움 뒤에는 인간관계에 따르는 문제가 있다. 내가 알고 있는 인간 본성의 가장 큰 비극은 우리가 오늘의 삶을 내일로 미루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오늘 창밖에 피어나는 장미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대신에 수평선 너머의 마법 장미 정원을 꿈꾸고 있다. 자신이 맡은 분야에서 회사가 손해날 것을 발견하면 용감하게 발언하라. 회사도 발전시키고 자신도 발전시킨다. 명심하라. 행복은 내가 누구인지 혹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행복은 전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다.
성공하는 방법은 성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세상은 스피드 시대이다. 밧줄을 푸는데 시간을 다 보내서야 언제 사물을 본단 말인가. 칼로 끊어야 한다. 행복의 비결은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아주 작은 진전에도 칭찬을 아끼지 말라. 또한 진전이 있을 때마다 칭찬을 해주어라. 동의는 진심으로 칭찬을 아낌없이 하라. 나는 신발이 없음을 한탄했는데 거리에서 발이 없는 사람을 만났다. 성공의 유일한 비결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고 당신의 입장과 아울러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바라볼 줄 아는 능력이다. 비판이나 비웃음이 없는 정직한 칭찬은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다. 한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는 지름길은 그 사람이 가장 흥미를 느끼고 있는 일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거의 모든 걱정은 우리의 상상 속에서 나오며 결코 현실에 근원하지 않는다. 가진 것에 대해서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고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야말로 지상 최대의 비극이다. 그 마음이 역사상의 온갖 전쟁이나 질병 이상으로 인간을 불행하게 하고 있다. 남에게 장미를 주면 내 손에는 향기가 남는다. 우리가 어떤 것을 믿고 있다 해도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쓸모없는 것이다. 가장 친밀한 우정과 가장 강렬한 원한은 모두 지나친 친근함 때문이다. 이 때문에 우리는 사람과 교류할 때 항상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도록 주의해야 한다. 결과에는 씨앗이 있다. 이것을 잘 기억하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화를 내지 않으며 누구와도 논쟁하지 않는다. 남을 비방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으며 침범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는다. 먼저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면 평화와 행복을 얻게 될 것이다. 친구를 자신의 생각대로 따라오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대의 의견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상대방의 자존심을 만족시켜주는 일이다. 사람에게는 어떤 말보다 자신의 이름이 가장 사랑스럽게 들린다. 사람을 싫어하는 것을 고치는 방법은 타인의 장점을 발견하는 것이다. 솔직하고 진지하게 칭찬하라. 사람들에 대한 비판, 비난, 불평을 삼가라. 미소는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적인 표현법이다. 미소를 지음으로써 손해나는 법은 절대로 없다. 미소는 일을 유쾌하게, 교제를 명랑하게, 가정을 밝게, 그리고 수명을 길게 해준다. 웃음은 근심 없는 혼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다.